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과 국제사회 바로알기 방송 마이클 심입니다. 미국의 중간선거가 이제 불과 아, 채 이 주도 남지 않았습니다. 아, 미 민주당은 이미 자신들이 아, 대패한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내부적으로는 완전히 그 초상집일 것으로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겉으로는 미 민주당과 이 사회주의 운동원들이 언론인으로 가장해서 장악한 미국의 주류 언론들은 공화당과 민주당의 이번 중간선거의 그 승리 가능성은 반반이다. 예. 또 뭐 비슷비슷하다. 또 민주당에서는 아, 뭐 우리 민주당이 이번 중간선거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는 아, 이런 그 헛소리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그 선거와 관련된 그 통계와 수치를 보면서 왜 그 미국의 공화당이 이번에 엄청난 대승을 이룰 것이다 라는 것을 제가 추측을 하는지, 아, 그 도표를 보면서 작년부터 아, 미국의 많은 유권자들, 특히 중도 성향의 유권자들이 어떻게 그 이 심경의 변화를 가져왔으며 또, 어, 심지어는 그 민주당 성향 사람들도 어떻게 점진적으로 변화를 해왔는지 이런 것을 여러분들과 같이 에, 그 나눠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순서는 아, 일단 그 광고 말씀을 잠깐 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이야기를 쭉 이어가면서 어, 마지막에 가가지고는 그 댓글에 그 중요한 댓글이 한두 개 정도 있습니다. 하나는 그 환율과 관련된 댓글이고, 어, 또 하나는 그 미국의 그 산유량과 관련된 댓글인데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서 발췌를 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지금 학교에서 아, 중간고사 시즌이 돼서 학생들을 그 이 평가하고 하느라고 좀 바쁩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께 일일이 에, 그 댓글에 대답을 어, 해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댓글을 계속 달아주시는 것은 뭐 대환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끼리 대화도 나누고 어, 그 마이클 심 티비가 여러분들의 대화의 장이 됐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 하지만 저는 다시 한번 거듭 양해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의 댓글을 일일이 대답을 못 해드립니다. 하지만 아, 쭉 보고 있다가 중요한 것은 발췌를 해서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후원해 주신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아, 우선 그 첫 번째 안내 말씀을 드릴 것은 아, 그 우리 한인들이 미국에서 가장 많이 살고 있는 지역이 남캘리포니아입니다. 그래서 이 남가주 지역의 선거와 관련된 안내문을 마이클심 티비의 커뮤니티에 올려놨습니다. 이 화살표가 이렇게 돼 있는데 거기에 링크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이 링크를 클릭하세요라고 그 써 있듯이 그 파랗게 나온 그 링크를 어, 마이클심 티비 커뮤니티에 들어가셔서 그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은 어, 선거와 관련된 안내가 나옵니다. 제가 마-, 아, 그 캘리포니아에 강연을 하러 그 다닐 때 에, 몇 분께서 그런 이야기를 해주신 분들이 있어요. 어, 캘리포니아에서 선거를 올바로 하고 싶어도 어, 영어도 좀 그 모자르고 또 평소에 바쁘다 보니까 어떤 후보를 뽑아야 될지 잘 모른다. 그저 무조건 뭐 민주당 뽑는 게 뭐 이 소수민족한테 좋다 하니까 그냥 막 뽑는데, 이런 그 가이드라인 같은 게 있었으면은 올바로, 어, 우리가 그 선거를 할 수 있겠는데 혹시 그런 것을 좀 만들어서 올려줄 수 있느냐라는 그런 그 리퀘스트를 어, 몇 번 받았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이번에도 미국의 기독교 어, 단체 연합에서 영어로 이런 그 어떠한 후보를 뽑아야 되는지, 어떠한 후보를 뽑으면 안 되는지 이런 것들을 쭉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별이 아, 다섯 개부터 두 개까지는 뽑아 주셔야 되고, 별이 하나 붙은 후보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절대로 뽑아서는 안 되는 그러한 그 후보입니다. 자, 이것을 참고하시고, 어, 투표장에 가시기 전에 십일월 팔일 날 반드시 이것을 한번 쭉 보시고, 어, 투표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광고 말씀은, 아, 자랑스러운 한인 후보인 수유 후보가 남가주, 어, 하원 육십칠 지구에서, 어, 주 하원에 도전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 이렇게 지금 그 잘못되어 가는 미국의 특히 그 캘리포니아의 정치를 보면서 걱정만 하고 방관하고 있을 때 스스로, 어, 그 투신을 하면서, 어, 완전히 직접적이고 헌신적인 방법으로, 어, 뛰어들은 이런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십칠 지구에 그 해당되는 선거구역을 제가 쭉 올려놨으니까 이 선거, 이 동네에 사시는 분들은 십일월 팔일 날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나가서 이 수유 후보를, 어, 그 뽑아주시고 또 무조건 공화당 후보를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 사시는 분들도 예를 들어서 엘에이나 샌디에고나 샌프란시스코 사시는 분들도 미국의 타주에 사시는 분들도 이 방송을 보시면은 우리가 그 이 수유 후보를 위해서, 어, 그 작은 정성이라도 이렇게 그 선거를 하다 보면 돈이 상당히 많이 듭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좀 도네이션을 해주셨으면 하는 게 저의 부탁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왜 제가 이 그 공화당이 대승리를 할 것으로 보느냐, 이번 중간선거에서. 그것은 근거 없는 저의 어떤 개인적인 바람이나 이런 게 아닙니다. 이 통계 수치, 수치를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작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에 일 년을 그 사 분기로 나눠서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로 매 삼 개월마다 미국인들의 정치 성향을 갤럽이 측정한 것이기 때문에 상당히 신빙성이 있는데, 자, 이것은 그 민주당을 뽑겠느냐, 공화당을 뽑겠느냐, 민주당 성향이냐, 공화당 성향이냐라는 것을 설문조사를 했을 때 일 분기에는 민주당 성향이라는 사람이 훨씬 높았습니다. 그 파란 거, 그죠? 사십구 퍼센트 대 사십 퍼센트 이렇게 돼 있고, 그런데 삼 분기에 와가지고는 사십오 대 사십사로 매우 비슷해졌습니다. 그래서 삼 분기가 넘어가면서부터 바로 성향이 바뀌기 시작을 해가지고 결국은 작년 말에 가서 공화당으로 뽑겠다, 내가 나는 공화당을 지지한다라는 사람이 사십칠 퍼센트로 올라서고 민주당을 지지하겠다는 사람은 사십이 퍼센트로 이렇게 떨어진 것입니다. 작년 내내 미국의 특히 중도 성향을 보이는 유권자들이 에, 마음이 돌아선 겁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여러분들도 뭐 우리 한인들도 민주당을 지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만은 제가 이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립니다. 그것은 너무너무나도 우리 자신을 망가뜨리는 것이고 미국을 망가뜨리는 것이고 우리의 후손들을 망가뜨리는 것이다. 지금 미국의 민주당은 더 이상 과거에 우리가 알고 있었던 오십 년, 육십 년 전의 민주당이 아닙니다. 아, 지금 민주당은 이 사회주의 세력과 완전히 그 사탄의 세력에 장악당한 그러한, 아, 그 이 악의 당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에, 그 제가 이렇게 쭉 말씀드리는 것을 절대로 가벼이 들으셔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민주당은 동성연애 같은 것을, 아, 그 지지를 하고, 어, 그 다음에 마약이라든가 이런 것을 합법화할 것을 지지를 하고, 어, 어린애들을 성전환 수술을 할 것을 지지를 하고, 어, 그 성교육을 하는 정도를 여러분들이 아시면은 정말로 깜짝 놀랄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위행위라든가 이런 것부터 애들을 그런 것이 좋은 것이다, 그런 것을 우리가 즐겨야 된다라는 식으로 애들을 가르쳐서 그 올바른 판단을 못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적 쾌락에 아주 어린 애들도 빠지게 하는 이러한 교육을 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리고 이런 것이 도저히 어, 용납할 수 없다 해서 일부 민주당 교사들도 교사직을 떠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물론 일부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뭐 먹고 살아야 되니까 입 다물고 다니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지만 지금 미국의 민주당이 이러한 짓을 하고 있고, 어, 미국의 교조, 그러니까 여기에도 한국의 전교조와 비슷한 에이에프티라는 조직이 있습니다. American Foundation of Teachers라는 조직인데 이게 완전 좌파 조직이고 이게 전 미국의 교사들의 그 노조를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어, 전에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어, 이 팬데믹이 너, 멀, 널리 펴지면서 어, 저, 정말로 많은 고생을 하고 힘들었지만 한 가지 여, 여, 여기서 그 얻은 게 있다면 부모들이 그 재택 교육을 하면서 애들이 뭘 배우나를 보다가 이러한 것을 다 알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미국의 중도는 물론이고 어, 일부 민주당, 평생 민주당을 했던 사람들이 지금 공화당으로 돌아서고 있어요. 도표를 또 하나 계속 보시겠습니다. 자, 지난 삼 개월 동안 아, 미국의 그 유권자들이 공화당을 뽑겠느냐 민주당을 뽑겠느냐라는 대답을 어, 한 것을 보십시오. 아, 팔월 중순부터 구월까지는 공화당과 민주당이 거의 구분이 없죠. 어, 그래서 비슷비슷하게 쭉 오다가 시월 달에 와가지고 확 차이가 나기 시작을 합니다. 자, 구월 말 시월 달에서 어, 공화당이 공화당 선호도가 쭉 올라와가지고 지금 시월 이십일 현재, 지난주죠. 보면은 공화당이 삼 퍼센트나 앞서는 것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도표를 또 하나 보십시오. 이것은 어, 정말로 어, 더 중요한 내용이 여기에 나와 있는데, 자, 그 제일 위에 보면 데이트라고 돼 있죠. 거기가 그 날짜인데 밑에서부터 위로 쭉 거꾸로 보시면은 구월 초부터 시작해서 어, 지난주 초까지 시월 이십일까지 같은 기관들이 여러 번 반복해 가지고 그 통계를 낸 겁니다. 그런데 거기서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게 뭐냐면은 제가 그 화살표를 하나 해놨습니다면은 이코노미스트지하고 유거브가 아, 그 통계를 낸 거를 보십시오. 그 중간쯤에 보면 시월 일일부터 시월 삼일까지 똑같은 이코노미스트지하고 유거브 단체가 조사한 게 에, 있습니다. 거기에서 보면은 어, 공화당이 사십육 퍼센트, 민주당이 사십칠 퍼센트로 Democrat이 우위로 나오죠. 그런데 똑같은 이코노미스트하고 유거브가 시월 십육일부터 시월 십팔일 날 아, 그 조사한 것을 보면 아, 공화당으로 뒤집어졌습니다. 공화당 아, 선호도가 사십칠 퍼센트로 올라섰고 민주당 선호도는 사십육 퍼센트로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Republican이 일 퍼센트 우위로 돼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그 위에 보면은 뭐 여러 가지 어, 회사들이 있죠. 에머슨 조사기관도 있고 라스뮤센도 있고 또 뭐 이코노미스트도 있고 쭉 나옵니다. 먼스마우스도 있고 폴리티코, 모닝 컨설트, 씨엔비씨 쭉 나오는데 전부 다 공화당 우세로 나오죠. 그래서 평균 공화당 우세가 삼 점 일 퍼센트가 넘습니다. 자, 일 년 내내 중간선거에 대해서 이제 통계들이 쭉 나오는데 시월 달 이전에 나오는 것은 별로 신용이 없는 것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지금 나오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월 이십일이 지금 최근인데 에, 공화당이 삼 퍼센트 이상 앞서는 걸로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도 역시 민주당 성향이 있는 곳에서 조사한 게 상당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그 모닝 컨설트라든가 씨엔비씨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민주당 성향이기 때문에 그쪽으로 치우쳐 가지고서 어, 샘플링을 해서 설문조사를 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공화당이 삼 퍼센트 이상 앞서는 것으로 나온다는 것은 뭐 이것은 공화당에서 어, 그 대승을 휩쓸 가능성이 뭐 그 자명해 보이는 이러한 통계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하원은 뭐 매우 낙관적으로 보는 그 이 통계는 뭐 한 칠십 석 정도를 그 이 기존의 그 민주당 것을 뺏어올 것이다, 뭐 이렇게 보고 있는데, 에, 그래도 최소한 아, 뭐 오십 석 정도는 뽑-, 뽑아오지 않겠나, 뺏어오지 않겠나 하고 보는 게 보편적인 시각이고, 물론 저는 뭐 칠십 석이 아니라 아, 팔십 석, 백 석이라도 그 민주당 그 이 의석을 뽑-, 뭐 뺏어왔으면 하는 게 저의 개인적인 바람입니다만은, 그래도 현실적으로 오십 석 이상은 아, 그 현재 민주당이 차지하고 있는 의석을 공화당이 그 뺏어올 것이다라고 보는 게 일반적인 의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원도, 어, 그 상당히 낙관적입니다. 지금 오십 대 오십으로 딱 가-, 갈라져 있는데, 에, 그 펜실바니아에 보면은, 어, 그 페터먼이라는 민주당 그 후보와 또 닥터 아즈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이 사람의 그 이 대결인데, 여기서 보면 닥터 아즈가 지금 미국의 에, 주류 언론을 보면 닥터 아즈가 떨어지는 걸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번에 에, 이번 이 주도 채 남지 않았으니까 우리가 개표를 해보면 알겠지만, 저의 개인적인 의견은 여기서도 공화당의 이 닥터 아즈가 대승을 거두지 않겠나, 지금 그런 생각을 어, 하고 있습니다. 아, Senate 그 이 상원, 어, 선거에서 이 닥터 아즈는 이제 그 이 방송인이기도 하고 어, 그 터키 출신의 이제 보수 우파 공화당의 그 후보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당연히 승리할 것으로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또 그 네바다주에서도 지금 그 렉솔트라는 사람이 그 이 선전을 하고 있는데 이분도 정치 초년생인데 이 사람이 그 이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만 봐도 벌써 두 표가 아, 그 이 득을 하게 되는 것인데 에, 두 표가 더 나오면 끝나는 거죠, 상원은. 아, 그런데 그 이외에도 에, 다른 주에서도 지금 가능성이 여기저기서 있고 특히 아리조나 같은 데서 어, 또 지금 어, 그 공화당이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고.